여러분, 내일 오후부터 토요일까지 전국에 많은 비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부와 남부 지역에 집중호우가 예상되니 날씨 변화에 주의해야 해요. 기상청의 발표에 따르면 십육 일 오후 저기압이 다가오며 공기의 충돌로 인해 비구름대가 형성된다고 해요. 따라서 경기 남부와 충청 지역은 저녁부터 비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구체적으로 십육 일 저녁부터 십칠 일 아침까지는 시간당 삼십 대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돼요. 전북 지역도 호우가 예상되니 우산을 꼭 챙기세요. 이 비구름대는 강한 비가 내리는 특정 지역을 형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수도권과 충청 지역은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릴 수 있으니 피해를 최소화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주말에는 제주와 남부지방에도 집중호우가 예상되며 이십 일부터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확장되어 다시 폭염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대기 중의 수증기로 인해 소나기도 자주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급변하니까 여러분은 충분히 대비하면서 안전에 유의해야 해요. 특히 도로 상황이나 비 피해를 미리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